지난 이 일 아파트 단지가 밀집해 있던 상가 일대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SBS 방송국에서 나왔는데요.
첫 번째로
여기, 여기. 그 집에 피자국 있잖아요. 여기는 못 치웠나 봐.
아, 여기에.
핏자국이 선명한 거리, 이곳에서 뭔가 긴박한 상황이 벌어진 듯 했는데요.
음, 경찰 수사한 거죠. 여기 봐, 피 있잖아. 지금 여기 있잖아, 여기 앞에.
핏자국 주변으로 경찰과 일일구 대원들이 출동해 있었습니다. 대체 무슨 사건이 벌어진 걸까요? 이 혈흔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엄청 찔렀고, 여기 막 찌르고.
화장실 안 나와서 뒤에서 칼로 찔렀지. 남자는 찔려서 바로 도망을 했다고.
핏자국은 거리를 따라 길게 나 있었습니다.
여기 있다.
흉기에 찔렸다는 남자는 어디로 간 걸까? 남자는 피를 흘리며 차도를 건넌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인도를 따라 계속 이어져 있는 혈흔, 출혈량이 상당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핏자국이 끊긴 곳은 사건 현장에서 백여 미터 정도 떨어진 한 정형외과 앞이었습니다.
총소리가 나서 나와 보니까 환자분이 머리를 이쪽으로 하고 다리를 위로 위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뻗어 있었어요. 피 범벅되고 완전 원장님은 이제 바로 심폐소생술 해주고 저는 이제 일일구 신고를 하고.
흉기에 찔린 직후 남자는 스스로 가까운 병원으로 찾아간 겁니다. 하지만 구급대가 도착했을 땐 이미 호흡과 맥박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인근 지구대에 누군가가 찾아왔습니다.
남자분하고 여자분이 두 분 들어오셨어요. 불안한 기색이죠. 얼굴에 이렇게 불안한 기색. 딱 보니까 뭐 이상한 이상해서
유난히 낯빛이 어두운 그들은 부부였는데요. 그중 한 명이 낮에 벌어진 사건의 용의자 같았답니다.
칼로 찔렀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남자분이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살인 피의자로 긴급 체포.
남편의 설득 끝에 아내가 자수를 하면서 살인사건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피해자가 도착하고요. 도착해서 자리에 앉자마자 약간의 언쟁이 이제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삼 분 정도 후에 가드를 이용해서 목, 등, 어깨, 사람에 찔러서 살해한 그런 사건입니다. 미리 현접되게 준비해서 커피숍을 나온 걸 봐서는 계획된 범죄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날 오후 사십 대 여성 박 씨는 이 커피숍에서 남자가 오길 기다렸다고 합니다.
남자가 도착하자마자 짧은 말다툼이 벌어졌고 이내 박 씨가 흉기를 휘두른 건데요. 대체 두 사람은 어떤 관계였을까요?
전혀 불안해요. 자매 학생하고 선생하고의 관계 외에는
이런적으로 저렇게 만났다는 건 조금 좀 이해 안 됩니다.
엄마가 딸이 다니는 학교 선생님을 살해한 겁니다. 그녀가 주장한 범행 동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늦게 들어오니까 전화를 해봤을 거 아니에요. 식사를 하고 노래방 가, 가서 강제로 키스하고 가슴을 만지고 이러다. 울먹이면서 막, 뭐, 조용히 잘했다 그러니까 그래 집에 들어와서 얘기하자. 그러니까 어머니는 울분을 삭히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 좋겠다고 선생님 나와라.
성추행 교사를 단죄했다고 주장하는 엄마 박 씨, 이 말이 사실일까요?
칼은 왜 챙겨가지고 가신 겁니까? 처음부터 살해의 목적이셨나요?
그녀는 쏟아지는 질문을 모두 삼켰습니다. 잔인한 소문은 무섭게 퍼졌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러운 부고를 듣고 장례식장을 찾은 교사의 지인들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걔가 성취. 아이고, 걔는 말 그대로 우리가 얘기해. 걔는 순수 백도화지라고. 늘 밝고 명랑하고 부도덕적인 선을 넘어서는 애는 절대 아니죠.
그 아이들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컸다고. 그 일을 하면서 내가 진짜 뜻깊고 좋은 일을 한다.
가정적인 남편이었고 한 회사에서만 십 년 넘게 근무한 성실한 가장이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삼십 년 넘게 모아서 여기 온 사람들 다 그래. 만약에 진짜로 부도덕한 사건에 연결이 돼서 이게 치욕적인 사건이다 라고 하면 여기 누가 와요. 서로 부끄러워서 민망해서.
지인들은 절대 피해 교사가 딸 같은 학생을 추행했을 리가 없답니다. 숨진 교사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해당 학교를 찾아가 봤습니다.
이제 취업 담당 선생님이 있어요. 네. 선생님 옆에서 보조 역할을 해줘요.
성 관련 상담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온 게 있나요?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그런 일이 뭐 조금이라도 있으면 바로 신고하게끔 돼 있으니까.
그는 정교사가 아니라 취업을 보조하는 산학 겸임교사였답니다. 성범죄 이력 등 문제될 만한 점은 없었다는데요. 학생들에게 그는 어떤 선생님이었을까요?
엄청 그냥 친절하시고 착하시고 가, 다가가기 가까운 성격이라서 학교 애들이랑 다 많이 친하고 그랬어요. 거의.
학생들은 대부분 좋은 선생님이라고 했습니다. 피의자가 주장하는 성추행 교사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진실은 무엇일까요? 새벽 시간 딸이 교사와 함께 있었다는 건 사실일까요? 그날의 행적을 추적해보기로 했습니다.
둘이 들어가고 한 시간 노래 끊어가고 한 시간 하고 딱 한 시간 하고 나갔어요.
어때 보였어요? 그
자연스럽게 들어갔어요. 분위기 시간에 제 남자. 아빠는 딸 같았어.
노래방 입구에 설치된 씨씨티비엔 해당 교사와 여학생 단 둘이 노래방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자정이 넘은 시각입니다. 게다가 교사의 걸음걸이가 약간 비틀거리는 걸 보면 술에 취한 듯합니다.
술을 먹고 오셨대. 또 차가 올라니까 여자가 남자를 챙기더라고.
아, 차가 오니까.
어, 저 봐봐.
씨씨티비 속 여학생은 뒤에서 차가 오자 교사를 붙잡아주며 챙깁니다. 술을 얼마나 마신 걸까요? 주변 탐문을 통해 노래방에 가기 전 교사와 여학생이 들렀다는 술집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많이 어려 보여서 맥주 검사를 했거든요. 근데 구십팔 년생이더라고요.
술은 얼마나 드신 거예요?
여기서는 소주 세 병 정도 마셨어요. 그래서 딱 느낌이 아, 불효자는 아니구나 이렇게 그냥 그 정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노래방에서도 뭔가 이상했다고 합니다.
예? 조용했다고요?
두 사람이 들어간 방에서 노랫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손님이 없던 새벽, 주인의 기억은 상당히 구체적이었습니다.
신호 서비스 줬는데 왜 나오셨어요? 그랬더니 진작 주지 그랬냐고. 그러니까 아가씨가 식탁을 이렇게 흔들더라고. 그래서 내가 음료시간이 아니었구나.
시간을 더 주겠다고 했더니 딸처럼 보였던 여학생이 남자가 눈치채지 못하게 한 발 뒤로 물러서더니 고개를 가로저었다는 겁니다. 여학생을 데리고 술을 마시고 노래방까지 간 것. 그날 그가 교사로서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학생이 진술한 성추행에 대한 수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요?
관계인들 둘이 서로 식사하러 가는 거하고 노래방한테 다 가는 걸 다 우리 경찰에서 다 확인했다 이 말이에요. 학생 말하고 일치가 된다. 단 거기에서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는 한 사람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발표를 못한다.
그런데 취재 도중 우리는 한 학생으로부터 숨진 교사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지난 일월 취업 면접이 있었던 날 제보 학생이 교사의 차를 타고 면접을 다녀왔다는데요.
집에 데려다 준다고 하고 차 탔어요. 근데 벽식당에서 제 턱을 막 만지시는 거예요. 옆에서. 술 먹자고. 하기면 집 갈까? 막 이러고 그러고 막 내가 너무 귀여워서 납치하고 싶다 막 이러고. 저희 집에 도착했는데 집에 누구 계시네요. 그냥 아빠 계셔요 이렇게 하니까 아 아쉽다 이러면서.
그렇다면 제보 학생은 왜 그날의 일을 부모님이나 학교 측에 알리지 않았을까요? 꺼림직한 일이 있은 뒤에도 교사는 취업을 이유로 계속 연락을 해왔다고 합니다. 과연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본인들이 취업을 강하게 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이 사람은 적어도 취업을 지원해주는 그런 입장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차를 태워준다든지 뭐 밥을 사준다든지 이런 것들은 학생들 입장에서는 선뜻 거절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당초 학생들이 친절하고 착한 선생님이라고 생각했던 이유를 되짚어 봤습니다. 그리고 몇몇 학생에게 공통적으로 들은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면접 볼 때 데려다 주시고 바쁘면 차 태워다 주고 정직원이 선생님들은 네. 안 데려다 주셨는데 그 선생님은 데려다 주거나.
취업 면접 시 학생들을 자신의 차로 데려다주고 데려왔다는 겁니다. 이것이 취업 상담 교사의 통상적인 업무인 걸까요?
일할 때 처음에 데려다 주고 그렇게 하고 나서 집에 데려다 줄 일은 없거든요.
어쨌든 출발도 그리고 도착도 학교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네, 당연히.
취업 상담을 이제 밖에서 따로 이제 만난다는 것은 네. 개인적으로 뭐, 뭐가 있어서 만난지는 몰라도 음. 보통 그렇게는 안 하죠.
그날 교사는 취업 상담을 해주겠다며 피의자의 딸을 학교 밖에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술집과 노래방까지 데리고 갔는데요. 노래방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없지만 밝혀진 교사의 행동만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전문가는 말합니다.
학생과 교사이기 때문에 그 부적절한 관계가 어떤 뭐 성적을 잘 받는다라거나 뭔가 이런 불이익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이제 그 합의 자체가 불완전한 합의이기 때문에 범죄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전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학교와 경찰에 알려 교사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었는데도 피의자는 왜 직접 교사를 찾아가 살해까지 하게 된 걸까요? 경찰은 사건 당일 아침 상황이 불시가 된 것 같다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야간 근무를 하러 가셨어요. 두 시간 기다리셨잖아요. 그죠? 그 행위가 자체가 부적절한 행위야. 아침에 일곱 시 퇴근해가지고 통화를 하는데 안 됐고.
엄마는 밤샘 근무를 하는 내내 딸이 울먹이며 한 말을 되새겼을 겁니다. 그러다 퇴근 직후 교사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통화가 되지 않자 걷잡을 수 없는 분노의 터널로 들어가게 된 겁니다.
터널시 현상이죠. 즉 일단 터널에 들어가면 그 터널을 빠져나올 때까지는 바깥을 볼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요. 분노 또는 복수심으로 인한 터널로 들어갔기 때문에 앞뒤를 가릴 겨를이 없었다.
그날의 진실은 모두 묻혀버렸습니다. 이것이 직접 단죄하려 했던 엄마가 원한 결말이었을까요?
피해 사실을 경찰이나 학교 측에 신고하지 않은 이유가 있으신가요? 왜 신고하지 않으신 거예요?
참을 수 없는 분노와 순간의 그릇된 판단은 모두에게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긴 채 참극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